이 시간에는 거룩하고 흠없게 하는 신령한 복이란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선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 제목에는 복이라는 단어가 들어가죠. 아마 이 동아시아권에서는 이 복을 굉장히 중요시 여깁니다. 우리 한국에서도 마찬가지로 아, 새해 명절 인사 항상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명절 이렇게 잘 보니까 연말에 한 번 하고 설날 때 한 번 하고 두 번 하더라고요. 그래도 그거 듣고서 아, 그런 얘기 좀 그만하세요 이러면 아무도 없어요. 모두가 다 좋아합니다. 중국도 굉장히 이 복이라는 단어를 좋아하죠. 오죽하면 식당에 복자를 한자로 써놓는데 어떻게 써놓습니까? 뒤집어서. 어떻게 하라는 거예요? 복이 쏟아져 내려와라 하는 거죠. 뭐 다 좋습니다. 좋은데 우리나라는 좀 독특한 것이 이 복의 개념이 무속 종교 개념에서 와요. 그러면서 이 한국에 들어오는 모든 종교와 이 무속의 복 개념이 이렇게 합쳐집니다. 그러면서 독특한 종교가 돼요. 이게 한국의 특징입니다. 그래서 한국 불교는 다른 불교하고 좀 다릅니다. 다른 나라 불교하고 달라요. 그 절에 가면은 이렇게 복을 빌어주는 기도 돈 받고 하잖아요. 이런 것들이 다 이제 무속적인 거고, 로마 카톨릭 교회나 또 우리 개신교나 이 복 개념이 조금 이상해졌습니다. 오해하지 마셔야 될 게 뭐냐면, 우리 성경에서 말하는 복의 개념이 이 땅에 있는 복의 개념보다 작은 게 아닙니다. 우리 그렇게 오해해요. 결코 작지 않습니다. 우리의 복의 개념은 영원을 바라보는 그런 복의 개념이다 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 에베소서 말씀 시작하면서 하나님의 예정과 택하심, 자녀됨의 이야기를 하면서 이것이 복이다 이렇게 선포하고 시작하는 겁니다. 여러분 삼 절 말씀, 찬송하리로다. 바울이 아주 영광 가운데 고백하는 거죠. 하나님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께서 그리스도 안에서 하늘에 속한 모든 신령한 복을 우리에게 주시되, 택함 받은 모든 자들, 이제 뒤에 나오는 자녀된 자들이 신령한 복을 받았다 하는 것이죠. 이 신령한 복, 원문으로 조금 더 가깝게 말하면 성령의 복을 복 주셨다. 어색하죠, 말이. 복을 복 주셨다. 근데 원문은 두 번 말해요. 율로기아, 그냥 이 복이라는 것을 이중으로 반복해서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그 무엇이 우리가 받은 최고의 복, 성령의 복인가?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 하나님의 자녀된 우리들, 하나님의 택함 받은 우리들, 이것이 최고의 복이고 성령의 복이다, 이렇게 선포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구원받았다는 것은 천국 간다, 물론 그 의미가 있죠. 그러나 가장 근본적으로 우리가 구원받았다 하는 것은 하나님의 자녀가 된 거예요. 신분의 변화입니다. 우리에게 준 최고의 복은 뭐냐면 신분의 변화의 신분의 변화. 우리에게 뭐 멋진 집이 생겼다, 뭐, 뭐 무슨 돈이 많이 생겼다, 건강하다, 이거는 하나님의 자녀된 것에 따라오는 부가적인 혜택이에요. 이거는 작은 겁니다. 가장 근본적으로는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는 사실. 그러니까 하나님 어떤 분이십니까? 천지를 창조하시고 온 우주의 주인이신 하나님. 하나님이 우주 안에 담겨 계신 것이 아니에요. 하나님이 우주를 창조하신 거죠. 하나님의 손길 안에 우주가 담겨져 있는 것이죠. 그런 거대하신, 위대하신, 우리 언어로 다 표현할 수 없는 그 하나님을 우리가 아버지라고 부르고 있다는 것이 저 여러분들에게 주신 최고의 복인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자, 여기서부터 오늘 본문은 중요한 복 이야기 한 가지를 좀 하고 있습니다. 자, 사 절 말씀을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곧 창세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택하사 우리로 사랑 안에서 그 앞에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시려고. 자, 하나님이 택하고 자녀 삼으셨는데요, 중요한 목적과 이유를 말합니다. 그게 뭐냐면 그 앞에, 하나님 앞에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신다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 있는 우리들, 마틴 로이드 존스 목사님은 이거를 하나님과의 교제라고 이야기합니다. 구원의 가장 중요한 원리가 하나님과의 교제, 관계 회복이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우리를 자녀 삼으신 이유는 그냥 아들 삼고 끝, 이게 아니라 거기서부터 시작하는 거예요. 무엇으로요? 거룩하고 흠이 없는 모습으로 나아가는, 거룩하고 흠이 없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것이 우리를 택하신 이유이고 목적이다 하는 겁니다. 정리해보면 우리에게 주신 신령한 복, 하늘에 속한 신령한 복은 하나님의 자녀된 것이요, 그리고 거룩하고 흠이 없게 되는 것, 이것이 또한 우리에게 주신 신령한 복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자녀됨의 목표가 무엇이라고요? 거룩해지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왜 거룩해져야 되는가? 또 우리는 얼마나 거룩해질 수 있는가? 또 어떻게 거룩해질 수 있는가? 베드로전서 일 장과 히브리서 십이 장 말씀을 가지고 함께 이 의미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질문은 이거예요. 우리는 왜 거룩해져야 되는가? 굳이 거룩해질 필요가 있는가? 이렇게 질문할 수 있습니다. 베드로전서 일 장 십육 절에 보니까요, 기록되었으되, 자, 레위기 말씀을 베드로, 베드로 사도가 인용합니다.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할지어다. 하나님 아버지가 거룩하세요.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율법을 주시는데요, 이스라엘에게 율법을 주신 이유는 뭐냐면 구원받으라고 주신 게 아니에요. 그렇게 이해하는 게 아닙니다. 바울이 분명히 이해하죠. 율법을 주신 것은 그걸 지켜야 구원받기 때문이 아니라 하나님의 자녀들이 하나님의 거룩을 닮아가도록 우리의 삶의 거룩의 방법이 무엇인지를 알려주는 삶의 방법으로서 율법을 주신 거죠. 이게 바로 칼빈이 말하는 율법의 제삼 용법이죠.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다른 이방 민족들하고는 다른 삶을 사는 거예요. 애굽 사람들하고도 삶의 방식이 달라요. 가나안 사람들하고도 삶의 방식이 달라요. 오직 하나님의 자녀된 삶의 방식, 거룩을 이루어 나가는 삶의 방식으로서 율법을 주셨다는 거죠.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 하나님 아버지, 자녀들이 누구를 닮게 돼 있습니까? 부모를 닮게 돼 있어요. 그러면 우리 아버지가 누구이십니까? 하나님이시죠. 그럼 저와 여러분들은 누구를 닮아야 돼요? 여기 마귀 닮은 분 없으시죠? 우린 다 하나님 닮았어요. 뭐 조금 부족함도 있고 연약함도 있지만 결국 우리 모두의 형상을 잘 보면 하나님을 닮게 돼 있어요. 자녀가 부모 닮는 것은 너무나 당연한 거예요. 태어났더니 부모 안 닮았어요. 어, 그럼 문제가 있는 거죠. 벌써 어색하잖아요. 그렇죠? 저와 여러분들은 하나님을 닮도록 하나님께서 우리를 자녀 삼아 주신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또 하나 베드로전서 일 장 십구 절에 보니까요, 오직 흠없고 점없는 어린 양 같은 그리스도의 보배로운 피로 된 것이니라. 우리의 구원은 그냥 이루어진 것이 아니라 흠없고 점없는 어린 양, 유월절 양을 잡을 때 흠없는 양을 잡아야 돼요. 번제를 드릴 때는요, 흠없는 걸 드려야 돼요. 그런데 우리의 구원이 어떻게 이루어진 거예요? 죄 없으신 예수 그리스도, 자기 죄 때문에 죽으신 것이 아니라 흠도 점도 없으신 어린 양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그 피 흘리심을 통해 우리가 깨끗함을 입게 되었다 하는 것이죠. 여러분, 오늘 교회 오실 때 깨끗한 옷 입고 오셨어요? 아니면 더러운 옷 꺼내서 입고 오셨어요? 깨끗한 거 입고 오셨죠? 그럼 어떻게 합니까? 더러운 거 만지잖아요. 결혼식 갈 때 보면은 다 깨끗한 옷 입고, 입고 가잖아요. 그렇죠? 또 신부도 가장 예쁜 드레스 입고 나갑니다. 그러면 우리 행동이 어떻게 됩니까? 깨끗한 옷 입었는데 막 그냥 진흙창 막 밟고 다닌다든가 어디 지저분한데 막 기대고 있는다든가 그러지 않습니다. 남자들이 제일 지저분하게 행동할 때가 있어요. 예비군복 입으면 그렇게 행동합니다. 다 뭐냐 막 모자 삐딱하게 쓰고 옷도 안 집어넣어요. 그냥 밖으로 탁 내놓고 아무데나 주저앉고 그냥 풀숲에 누워가지고. 왜 그래요? 옷을 그렇게 입으니까 그래요. 그러나 여러분, 아침에 회의 있어가지고 깨끗하게 정장 입고 어? 사장님 앞에 나가서 보고한다고 생각해 보세요.
임원들이 있고 사장님이 계신데 반바지 입고 반팔티 입고 그냥 자다 일어나서 그냥 머리 떡진 상태로 나와가지고 보고 하는 사람 아무도 없습니다. 자신을 깨끗하게 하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들이 입은 옷이 무엇인지 아십니까? 흠없고 점없는 어린 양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깨끗하게 씻은 옷을 입고 하나님 앞에 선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우리가 거룩해야 되는 이유가 바로 여기 있어요. 자, 그러면 우리는 얼마나 거룩해질 수 있을까요? 우리의 거룩의 목표는 어디 있을까요? 아마 많은 분들이 이렇게 생각하실 거예요. 어떻게 흠이 없는 모습으로 살지? 내 마음만 딱 들여다봐도 벌써 아침에 교회 오는데도 한바탕 옆에 계신 분하고 그냥 싸우고, 그런 분들 많이 계시죠? 따로 와요. 막 지하철 입구도 저 사람은 일 번 출구로 나가고 난 삼 번 출구로 나가고, 벌써 오늘 아침부터 우리 마음이 흠이, 없, 흠이 있는데 어떻게 우리가 흠없는 모습으로 살아갑니까? 이렇게 질문할 수 있어요. 그러나 여러분, 이 흠없는 모습은 우리의 외적인 흠없는 모습이 아니에요. 우리는 하나님 나라에 이를 때까지 완전하게 흠없는 완전한 성화에 이를 수 없습니다. 그래서 칼빈은 뭐라고 말하느냐? 우리가 거룩하고 흠없는 모습은 날마다 자라간다는 거예요. 날마다 전진해 나간다는 거죠. 그리스도를 닮은 만큼 성장해 나간다는 거예요. 그게 거룩하고 흠이 없는 모습이다. 마틴 로이드 존스 목사님은 어떻게 표현하냐면요, 이거는 거룩의 씨앗이다, 이렇게 표현해요. 씨앗이다. 우리 교회 옆에 감나무가 이제 막 잘 열리는데, 여러분, 이 과실수의 과일을 얻기 위해서 씨를 심습니다. 그리고 싹이 나고 점점 자라나죠. 그러면 씨앗일 때는 완전하지 않은 건가요? 그 씨앗에 뭔가를 더해줘야 그게 완전한 감나무 씨앗이 되는 거예요? 그렇지 않아요. 양상만 다를 뿐이죠. 씨앗일 때나 어린 싹이 나왔을 때나 장성했을 때나 똑같다는 거예요. 저희 집에 장수풍뎅이를 기르는 게 있습니다. 집사님 한 분이 소개해 주셔가지고 저희 아이가 키우는데, 처음에는요 그 징그러운 굼벵이 같은 게 막 그 속에서 막 꿈틀거려요. 그러다가 어느 순간 되니까 아, 얘가 이 모양을, 이 풍뎅이 모양을 갖추긴 갖췄는데 움직이지 않고 이 딱딱한 껍질 안에 딱 들어가 있더라고요. 근데 오늘 아침에 아침밥 먹으려고 딱 보는데요, 아, 껍질을 탈피하고 얘가 깨어난 거예요. 자, 보세요. 애벌레일 때와 껍질을 끼고 나왔을 때와 다른 겁니까? 같은 거예요. 성장하는 양상이 다를 뿐이죠. 우리 사람도 그렇습니다. 여러분, 엄마 뱃속에 있는 아기와 성장한 어른과 달라요? 우리 인간은요, 수정되는 순간부터 완전한 인간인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기독교 전통에서 낙태를 반대하는 이유가 거기 있습니다. 엄마 뱃속에서 수정이 되는 순간부터 하나님께서 완전한 인간으로 보시는 거죠.
물론 양상은 달라요. 어린아이와 성장한 어른이 다릅니다. 태어난 어린아이는요, 아직 혼자 서지도 못하고 살아가지도 못해요. 뼈도 어른이 될 때보다 더 많습니다. 성장하면서 뼈가 붙기도 하고 사라지기도 하고 성장해요. 그렇다고 어린아이를 향해서 너는 인간이 아니야 그렇게 말하는 사람 아무도 없는 거죠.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이 예수님 믿고 거룩해졌습니다. 그리고 이 거룩은 점점 성장하고 완전해져 갈 것입니다. 우리가 부족하다고 해서 하나님께서 너는 거룩하지 않아 이렇게 말씀하시는 게 아니에요. 양상이 달라지는 거죠. 이전에 할 수 없었던 거룩한 삶을 점점 더 해낼 수 있는 모습으로 성장해 나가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거룩하고 흠이 없는 모습은 날마다 자라나가는 모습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들의 거룩한 삶의 모습이 점점 더 성장하게 하실 하나님 앞에 감사와 영광 올려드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이 이루실 거예요. 하나님이 저희를 도우실 겁니다. 우리의 목표는 어디 있는가? 에베소서 사 장 십삼 절에 우리의 분명한 거룩의 목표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우리 같이 한번 합독해서 읽어보겠습니다. 우리가 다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것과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이 충만한 데까지. 온전한 사람이 뭐예요? 그냥 영어로는 그냥 퍼펙트 이렇게 말하지만요, 이 땅에서 우리가 완전할 수 없다라고 다 생각해요. 그러나 우리의 목표는 분명합니다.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이 충만한 데까지, 그리스도의 형상이 우리 속에 이루어지기까지 바울 사도는 힘쓰고 애쓴다고 말씀하고 있어요. 저와 여러분들 어디까지 닮아가야 됩니까? 율법의 완전한 순종을 이루신 그리스도에게까지 자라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성령께서 도우실 거예요. 그리스도의 십자가 죽음이 우리를 도우실 줄로 믿습니다. 이 땅에선 좀 부족하고 연약하지만 우리의 내적인 거룩함, 거룩함에 흠이 없는 모습으로 성장해 나갈 것을 기대하면서 나는 다 컸다, 여러분 그런 마음이 아니라 주님 앞에 서는 그날까지 날마다 자라가고 성장하겠다, 이런 비전을 품고 살아가는 우리 모든 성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그럼 마지막 질문이에요. 우리는 어떻게 그렇게 성장하고 자라갈 수 있는가? 어떻게 우리는 거룩해져 갈 수 있는가? 베드로전서 일 장 이 절에 보니까요, 곧 하나님 아버지의 미리 하심을 따라. 자, 미리 하신다는 것이 그 다음 주에 나오는 택하심이다 같은 의미입니다. 성령이 거룩하게 하심으로, 하나님의 자녀들을 뭐라고 말하느냐? 성령이 거룩하게 하셨다 이렇게 말해요. 그리고 나서 베드로 사도가 이야기하는 것이 무엇이냐? 우리의 삶에, 성도의 삶에 임한 시험과 환난을 말해요. 그리고 그런 시험과 환난 당할 때 이상한 것으로 여기지 말라 이렇게 말씀하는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의 자녀가 된 자들은 하나님께서 시험과 환난을 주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고난과 연단과 시험을 거친 자만이 그리스도가 오실 때 칭찬과 영광을 얻게 될 것이다 하는 겁니다. 로마서 팔 장 십칠 절 말씀, 우리 너무 잘 아는 말씀이죠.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자녀이면 또한 상속자, 곧 하나님의 상속자요 그리스도와 함께한 상속자니 우리가 그와 함께 영광을 얻기 위하여 고난도 함께 받아야 할 것이니라. 아멘. 최근 들어 우리 자주 보고 있는 말씀이죠. 예수님은 하나님의 친아들이에요. 우리는요, 하나님의 양아들, 입양된 아들입니다. 우리의 택하심, 자녀 삼음은 입양, 양자라고 부를 수 있는 거죠. 그런데 우리도 자신의 친아들처럼 영광을 얻게 하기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가 가셨던 그 십자가의 길을 우리도 따라가게 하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오해하시면 안 돼요. 우리 인생의 고난과 어려움 왜 주시는 것이라고요? 친아들 되신 예수 그리스도, 그 영광에 동참하게끔 우리로 하여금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따라가게 만드신다는 거죠. 이건 저와 여러분들이 받은 특권입니다. 하나님의 아들됨의 특권이라는 사실이에요. 히브리서 십이 장이 더 정확하게 말합니다. 오 절 말씀 보니까요. 또 아들들에게 권하는 것 같이 너희에게 권면하신 말씀을 잊었도다. 일렀으되 내 아들아. 저와 여러분들의 이름을 넣고 생각하 부르시면 돼요. 내 아들아, 주의 징계하심을 경히 여기지 말고 그에게 꾸지람 받을 때 낙심하지 말라. 징계는 다 받는 것이거늘 너희에게 없으면 사생자요 친아들이 아니니라. 여러분, 이 징계가 무슨 뜻이라고요? 파이데이아. 지난번에 우리 예수님의 광야할 때 살펴봤죠. 파이데이아. 파이디온이 어린이, 파이데이아는 어린 자녀 삼음, 자녀 교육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우리는 고난과 환난과 시험, 하나님의 매를 드시는 거, 그를 벌 받는다고 생각하지만 그게 아니에요. 자녀이기 때문에 할 수 있는 겁니다. 여러분, 자녀들 혼낼 때 왜 혼냅니까? 모든 부모가 동일한 마음이죠. 내 자녀들이 바르게 살아가기를, 예수님 믿는 성도다운 삶을 살아가기를. 그래서 저는 현대 교육에 조금 불만이 있어요. 아이들이 이야기 들어주고 뭐 감정을 살펴주고 뭐 좋습니다. 다 좋아요. 그러나 그렇다고 해서 엄히 징계하는 것을 멈춰서 되는가? 성경을 보면 그렇지 않아요. 오히려 엄히 징계하는 아이들이 건강하고 바르게 설 수 있다라고 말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저희 가정에서도 어젯밤에 이 파이데이아를 아주 신실하게 실천했습니다. 손바닥 대.
아, 남의 아이가 그러면요, 아유 귀여워라, 아이 그럴 수도 있죠. 예. 그러지 않아요? 저도 심방 가서요, 아, 우리 애가 요즘 들어 거짓말을 해요. 그러면요, 아유 그럴 수도 있죠. 에이, 크면은 다 안 하게 될 겁니다. 이렇게 착한 척을 해요. 집에 와서는요, 회초리 가져와. 하나님 제일 싫어하는 게 거짓말이야. 표정이 달라져요. 여러분 히브리서 팔 장 말씀 보세요. 징계는 다 받는 것이거늘 너희에게 없으면 사생자요 친아들이 아니니라. 하나님 우리 친아버지시라고요. 이제 우리가 버려졌을 땐 상관없어요. 그러나 하나님이 내 아들로 삼았을 땐 다른 거예요. 넌 아빠를 닮아가야 된다. 내가 거룩하니 너희는 거룩해야 된다. 그래서 너희에게 시험도 있을 거야. 환난도 있을 거야. 너희 잘못하면은 내가 너희에게 회초리도 들 수 있어. 어릴 때 회초리를 맞으면요, 종아리에 시퍼렇게 멍이 듭니다. 아마 여기 계신 분들은 많이 그렇게 혼나시면서 자랐을 겁니다. 그랬을 때, 야, 보니까 우리 엄마 아빠가 아닌가 보다. 내가 이 유전자 검사 해봐가지고 내 친아버지인지 친엄마인지 한번 검사해봐야겠다. 아무도 그러지 않아요. 아무도 그러지 않아요. 시간 지나면 다 깨달아요. 아, 우리 엄마 아빠 날 이렇게 사랑하셔서. 제 마지막 맞은 게 중이 때 맞았어요. 공부 열심히 안 한다고. 근데 맞고서 섭섭한 게 아니라 정신 바짝 차려서. 근데 이렇게 살아서는 안 되겠구나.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에게 시험과 환난 주실 때 오늘 히브리서 오 장 말씀처럼 꾸지람 받을 때 낙심하지 말라. 여러분, 시험 당할 때 낙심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큰 시험 당할수록 하나님께서 우리를 더 거룩하게 만드신다, 이렇게 고백하셔야 돼요. 이것이 하나님의 진심입니다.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 혼내시고 즐거워하시는 분이 아니에요. 마음 아파하시는 분이죠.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릴 때 하나님 아버지 마음이 얼마나 아프셨겠습니까? 저와 여러분들이 인생의 환난과 고난 당할 때 얼마나 마음 아프시겠어요? 육체의 고난 당할 때, 질병 당할 때 하나님 마음 아프시죠. 사업의 실패로, 인생의 실패로 힘들고 눈물 흘릴 때 우리 하나님 아버지 마음이 얼마나 아프시겠습니까? 그러나 그 과정을 통해 우리가 거룩하고 흠이 없게 될 것을 하나님은 기대하고 계시는 거예요. 여러분, 바울 사도는 고린도 교회를 향해 이렇게 말해요. 고린도서 사 장 십육 절에 보니까 그러므로 우리가 낙심하지 아니하노니 우리의 겉사람은 어떻게 된다고요?
옛날 번역으로 지금 자막이 올라왔는데, 우리의 겉사람은 이거 옛날 성경에 후패하나, 지금 성경 우리 옛사람은 낡아지나 낡아지나 우리의 속사람은요 새로워지도다, 새롭게 되도다, 날로 새로워지도다. 십칠 절 우리가 받는, 잠시 받는 환난에 경한 것이 지극히 크고 영원한 영광에 중한 것을 우리에게 이루게 함이니. 여러분 보세요. 십칠 절에 보니까 환난은 경한 것, 가벼운 것, 그러나 그걸 통과한 자들이 받는 영원한 영광에 중한 것, 무거운 것. 잠시 우리가 힘든 것은요, 그 작은 거예요. 왜 그렇습니까? 또 영원한 영광을 우리에게 선물로 주시기 위해서 잠시 잠깐 견디고 인내해내는 거죠. 아이들이 이걸 잘해야 되죠. 공부할 때 얼마나 힘들어요. 아이들도 놀고 싶고 자고 싶고 게임하고 싶고 다 그렇죠. 그러나 시험 끝나고 진학의 모든 과정이 끝나고 나서 얻게 될 그 영광을 바라보는 아이들은요, 지금 오락조금 못하는 거 그거 참는 거예요. 지금 좀 더 자고 싶고 놀고 싶은 거 그거 참는 거죠. 인내하는 거죠. 그런 자만이 영광의 면류관을 얻는 것 아니겠어요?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에게 주실 영광의 면류관은요, 작은 것이 아닙니다. 아주 큰 것이, 온 우주와는 온 우주와도 비교할 수 없는 하나님 나라의 아들이요 상속자의 영광의 면류관을 우리에게 씌워주시기 위해서 고난의 시간들, 어려움의 시간들을 우리에게 주고 계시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의 속사람이 흠없게 하기 위해 우리의 겉사람의 흠을 내십니다. 바울이 고백하잖아요. 내 몸에 육체의 흔적, 그리스도의 흔적을 가졌다 이렇게 고백하지 않아요? 육체에 난 상처, 아픔들, 돌에 맞아 죽을 뻔한 고생했던 이야기들, 그것이 자신의 속사람을 새롭게 만든다는 것이죠. 우리의 삶에 그런 고난과 어려움이 있다면 우리 육체의 흠을 통해 우리의 속사람을 새롭게 하시며 우리의 속사람을 거룩하게 흠없는 모습으로 세워가실 것을 믿고 확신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진주가 어떻게 만들어져요? 조개 속에서 만들어지죠. 뭐 천연 진주든 양식 진주든 다 원리는 똑같습니다. 진, 이 조개 속 안에 이물질이 들어옵니다. 그러면 조개는 어떻게 반응해요? 내 몸에 공격이라 반응하죠. 여러분, 우리 몸에도 어떻습니까? 상처가 나거나 세균이 들어오면 면역 체계가 작동하죠. 우리 백혈구가 가가지고 이 세균 같은 것들을 아주 끈적이는 것들로 묶어가지고 못 움직이게, 활동하지 못하게 만들지 않습니까? 조개도 똑같아요. 이물질이 딱 들어온 순간에 이 진주핵을 뿜어내는 겁니다. 아주 끈끈한 걸로 뿜어내요. 계속해서 뿜어내고 뿜어내고 또 그 공격에 맞서서 뿜어내고, 조개 입장에서는요, 엄청난 싸움인 거예요. 자기 자신의 상처와의 싸움인 거죠. 그런데 그렇게 수많은 시간이 지나면 어때요? 아름답고 찬란한 진주가 거기서 나오는 거죠. 여러분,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들을 진주로 만드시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가치 없는 걸로 만드는 게 아니에요. 가장 아름답고 찬란한 진주와 같이 저와 여러분들을 만드시는 거죠. 우리의 거룩을 완성해 가기 위해서. 여러분, 이것이 우리에게 주신 신령한 복이다, 이렇게 오늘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여러분, 처음으로 돌아가 봐서 가겠습니다. 저와 여러분들에게 주신 이 거룩하고 흠이 없는 모습을 만들기 위해 우리에게 주신 환난과 시험, 여러분들은 신령한 복이라고 믿으십니까? 세상의 복은 뭡니까? 오복 이렇게 검색하면요, 수많은 고전들에서 정의하는 복의 정의들이 다 나와요. 전체적으로 정리해 보면요, 뭐 돈 잘 버는 거, 건강한 거, 뭐 무탈한 거, 무탈하고 오래 사는 거 다 정리해 보면요, 이 땅에서요, 이 땅에서. 이 땅에서 누리는 것들이 전부 다예요. 그러면 신령한 복이 약속하고 있는 건 뭡니까? 오히려 이 땅에서는요, 별로 누리지 못하는 것 수도 있어요. 뭐 예수님 믿고 우리가 복 받아서 건강을 누리는 분들도 많이 계시죠. 그럼 여러분, 아무리 건강 누린다고 천년 삽니까? 물질의 복을 누릴 수 있어요. 여러분, 아무리 물질의 복을 많이 받았다고 이 땅에서 가지고 있는 그 재물 가지고 천국 가져가는 분 있어요? 아무도 없어요. 죽은 나사로가 살아났지만요, 나사로는 결국 시간이 지나면 다시 죽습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세상의 복은 이 땅에서 누리는 게 전부예요. 죽음 이후에 영원한 삶을 준비하지 못한다고요. 그게 복입니까? 성령의 복은요, 이 땅에서는 조금 더 잘 누릴 수도 있고 조금 덜 누릴 수도 있어요. 그러나 영원한 생명을 준비하시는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에서의 삶에서 누리게 될 하나님과 교제함의 복, 하나님을 알아가는 복. 여러분, 이게 진짜 신령한 복 아닙니까? 어떤 분은 이렇게 말해요. 그래도 나는 천국에서 누리는 것보다 이 땅에서 잘 먹고 잘 사는 게 더 좋아요. 이 땅에서 평안하고 문제 없는 게 난 더 좋습니다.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세요. 진주를 돼지 앞에 던지지 말라. 무슨 말입니까? 영원하고 신령한 복이 있어도요, 돼지와 같은 자들은 그 진주에 그 필요 없어요. 돼지에게 필요한 건 뭡니까? 지금 한 끼 먹고 배부를 양식이 필요한 거예요, 진주는요. 하나님 알지 못한 사람들 그렇게 살지 않아요? 죽은 다음에 무슨 상관이에요? 이 땅에서 잘 먹고 잘 살면 되지. 돼지와 다른 게 뭐가 있습니까? 돼지라 그래서 기분 나빠하지 마십시오. 조지 오웰도 동물농장에서 가장 똑똑한 짐승 돼지라고 표현하지 않아요?
여러분, 이러한 삶은 천박한 삶이에요. 여러분, 품격 있는 삶을 살아가십시오. 잠시 잠깐 이 세상에서 낙을 누리기보다 영원한 하나님 나라에서 기쁨과 영광과 행복을 누리는 품격 있는 삶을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에서는요, 팥죽 한 그릇에 장자권을 팔아버렸어요. 우리는 어떤 백성입니까? 어떤 하나님의 자녀들이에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고르고 골라 택하셨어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죽음으로 구원한 하나님의 자녀들이에요. 그런 우리를 이 땅에서 천박한 삶이 아니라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에서 하나님의 아들다운 삶, 그 앞에 거룩하고 흠이 없는, 그 앞에가 뭐예요? 하나님과 동행함의 복. 이 땅에서는 시험과 환난을 당하나 고난의 신비를 알아가는 삶, 하나님과의 친밀한 교제를 누리는 삶, 영원한 생명을 준비하는 고결하고 아름다운 하나님의 자녀다운 삶을 살아가는 사랑하는 우리 모든 성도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이루실 것을 믿고 확신하며 인내함으로 승리하는 우리 모든 성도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